안녕하십니까. 진보네 장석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쓴 책 진돗개 이야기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의 평가가 전해지고 있는데 재밌었다라고 평가하는 분도 있지만 책자 도입부에 있는 서문이 어렵게 쓰여진 것 같다라고 평가하신 분도 있습니다. 이 책의 서문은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 것인데 그 질문이 저에게도 어려운 것이라서 진돗개를 경험하고 관찰하는 내내 답변을 찾아야 했고 정리가 되는 대로 쓰다 보니까 서문을 쓰면서도 조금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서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종의 경계가 흐려지고 파괴되는 현상을 경험했으면서도 종의 경계를 인정하거나 지키는 일에 관해서 관심이 없는 이들은 가짜 진돗개들의 활동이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인다. 그들은 누군가가 진돗개를 보호하려는 노력을 단순하게 내가 먹어본 맛있는 먹거리와 그 음식점이 사라질 것 같아서 걱정하는 정도로 치부하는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진돗개를 키우고자 하는 분들이 본인이 선택한 개가 진돗개인지 아닌지 그 실체에 대해서 별다른 관심이 없고 오로지 본인의 흥미를 유발하는 진돗개를 닮은 흑구나 호피색을 가진 개를 키우고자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겁니다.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흑구나 호피색은 진돗개가 아닙니다. 흑구의 존재에 대해서 김정호 선생이 1978년도에 발행한 진도견이라는 책에서도 나오고 구전으로 내려오고 있긴 하지만 black and tan이 아닌 흑색의 경우는 자연 발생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자연견종에게서는 나오지 않는 모색입니다. 늑대, 성냥이, 코요테, 자칼, 여우 중에서 완전 흑색 견종은 없습니다. 진돗개 역시 인위적인 개량으로 탄생한 견종이 아니라는 점에서 흑구의 출현이 어려운 견종입니다. 호주에 사는 딩고나 뉴기니아 singing dog, 리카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흑구는 왜 진도에서 존재하고 있었냐 라고 한다면 저는 외부, 그러니까 육지에서 유입된 잡종견이라고 생각합니다. 호피색 개도 마찬가지죠. 1930년도에서 1940년대 진도에서 출생한 분들은 지금의 호피색은 인정하지 않죠. 진도 현지에서는 빗땅 맞은 개라고 했습니다.
흑황색 개의 등에 시커먼 줄무늬가 있는 개를 그렇게 불렀죠. 그런 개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나 비딱 맞은 개는 그때도 흔하지 않았습니다. 우수한 개도 없었고요. 우리가 아는 진도에서 활동했던 원로분들 중에서 호피색 개를 키웠던 전문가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돌아다니고 있는 호피색 진돗개는 뭐냐라고 묻는다면 그 개들은 선대가 뭐가 뭔지 모르는 혼혈종입니다. 이 개들이 진도 경계에서 본격적으로 등장한 시기는 1980년대부터인데 80년대 활동했던 동호인들은 성품이 좋은 개, 강한 개를 싸움을 잘하는 개라고 인식했고 그때부터 투견 붐이 일었습니다. 그 당시 원산지 개가 아닌 일제의 잔재로 남아있던 혼혈견들과 육지에서 아무렇게나 만들어진 잡종 진돗개의 투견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일본의 아키다, 기주견, 가이견 등과 교잡된 개 중에서 지금의 호피색개와 일치하는 모색의 개들이 진돗개로 둔갑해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호피색개는 이미 잡종된 개를 외래견종과 반복해서 여러 번 섞어서 만든 순도 높은 잡종들이죠. 아마 흑구나 호피색을 가진 개를 분양하는 분들이나 분양을 받고 싶은 분들은 이런 역사를 잘 모르는 듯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모색을 가진 개는 진돗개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모색의 개가 존재 이유가 없거나 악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듯 동호인들은 진돗개라는 종의 경계에 대해서 그다지 관심이 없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의문과 질문은 진돗개를 보호하는 일이 누구에게는 단순한 걱정으로 지나갈 일임에도 나는 지난 20년간 내가 옳다고 믿는 일을 실천해왔다. 그건 종의 경계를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일이다. 그러나 각자 다른 가치를 지향해온 사람들의 질문 중에서 그 일이 한 개인의 삶에 있어서 그토록 중요한 일인가 라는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다라고 쓴 것인데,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은 이제 저를 아는 뭐 가족이나 친지 그리고 친구들이 그리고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이 제가 진돗개를 키우고 있으니까 그 일이 그렇게 중요한 일이냐, 예, 돈 버는 게 더 중요하지 않냐, 예, 돈 많이 벌어서 가족들과 뭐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않냐, 뭐 그런 그 의문으로 저한테 이제 질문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라도 이 질문에 대한 답변 혹은 변명을 어떻게 해서든 찾아야 했지만 좀처럼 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어렸을 때는 그랬죠. 그런데 세월이 흘러 경험이 쌓이게 되면서 그런 의문과 질문에 관해서 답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답변이 종의 경계와 이기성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설명해 보자면 이런 겁니다. 사실 우리는 종의 경계가 파괴되고 소멸되어 나타나는 현상을 이 땅에 사는 사람이면 누구나 경험을 했습니다. 일예로 에볼라, 메르스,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를 우리는 경험을 했고, 이러한 바이러스는 지구상에 사는 모든 인류에게는 재앙이었죠. 바이러스와의 싸움은 지금도 어떤 이들에게는 심각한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올해가 연세 드신 분들이 가장 많이 돌아가신 해로 기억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이러스가 창궐한 원인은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종의 경계가 파괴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종은 저마다 독특한 형태와 습성과 기능이 관찰됩니다. 하늘을 나는 독수리, 바다에 사는 물고기, 사자, 고슴도치, 두더지, 그 밖에도 양서류, 파충류, 곤충 등이 그렇습니다. 모든 종은 육체와 형태로 경계되어 있고 처해 있는 환경에 따라서 생존에 유리한 쪽으로 형질이 진화하다 보니까 종마다 독립적이며 독창적인 형태와 습성과 기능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종의 이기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갖는 이기성은 인간의 시각으로 보기에는 맹목적이고 불안해 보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 불안함은 분업과 관계 맺음으로 상호 보완하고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는 가운데 순환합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이러한 원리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며 건전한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자연성이라고 이해했습니다. 종의 경계가 파괴되고 소멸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인간들의 오만방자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은 존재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었고 자신에게 이득이 되면 거짓도 사실인 것처럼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가장 지능이 높고 지혜로운 우월한 동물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인간을 제외한 다른 동물들은 열등한 동물로 평가하고 있지만 사실 그런 걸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인간들 뿐입니다. 솔직하게 말해봅시다. 우리가 우리를 그런 지위에 올려놓을 만큼 지혜롭습니까? 모든 동물 중에서 인간이 가장 우월한 동물이다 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인간을 제외한 제3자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를테면 외계인이나 신 아니면 다른 동물들의 객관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평가자는 존재하지 않죠.
어쩌면 인간을 견제할 만한 동물이나 평가자가 없다는 것이 우리 인간을 기고만장하게 했던 가장 큰 원인인지도 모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간 종이 다른 종에 비해 특별하게 월등한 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특별하게 지혜로운 동물이었다면 인간 증식은 절제했을 겁니다. 인간들의 탐욕은 언제나 인간이 가진 지능이나 지혜로움을 상쇄합니다. 제가 종의 경계를 말하고 있지만 저 역시 살아있는 생명은 존중받아야 마땅하다라는 생명윤리적 인식에 대해서 깊이 찬성합니다. 다만 살아있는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거나 존중하기에 앞서서 어떤 걱정을 먼저 해야 하고 실천해야 하는지 꼼꼼하게 따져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인간들의 파렴치한 행위 중에서 단순한 흥미와 자신들의 쾌락을 위해서 기존 생태계에 있었던 고유한 종을 다른 모습을 갖도록 강제 번식하거나 확산하는 행위와 도로, 항만, 산업시설 및 주거지 확장으로 다른 종의 생태계를 침탈, 파괴하며 특정 종을 이동, 소멸했던 뻔뻔했던 행위가 지구 생태계를 얼마나 위태롭게 하는지에 대해서 실제 사례를 통해 조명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종의 경계성이 파괴되거나 소멸한 이후에 나타나는 피해를 설명하기 위해서 두 가지 사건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중국에서 있었던 제4해 운동입니다. 중국에서 시도되었던 대약진 운동은 1958년도부터 1962년 초까지 마오쩌둥의 주도로 시작된 농공업 대정산 정책으로 단기간에 경제를 급격히 발전시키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운동의 하나로 실시된 제4해 운동은 1955년 중국의 지도자 마오쩌둥이 쓰촨성 부근을 시찰하면서 곡식을 쪼아먹는 참새를 보고 해로운 새라고 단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제4해 운동은 농업에 해를 끼치는 모기, 파리, 쥐, 참새를 제거하자는 캠페인이었습니다. 1956년도부터 시작된 박멸운동으로 죽인 참새의 수는 2억 마리가 넘습니다. 당시 중국 공산당은 참새를 박멸하면 수확량이 대폭 증가하여 농업 발전에 큰 성공을 거둘 줄 알았지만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때부터 대기근이 발생합니다. 대기근이 발생한 이유 중 하나는 메뚜기와 같은 해충들이 급격하게 증가해 농작물의 잎과 줄기를 갉아먹었으므로 쌀 생산량이 극도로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중국 정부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대기근으로 죽은 사망자의 수가 2158만 명이었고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의 추계 자료에 의하면 사망자가 4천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사는 인구들이 모두 죽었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주요 사인은 아사였고 학자들은 인류 역사상 최악의 굶주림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4해 운동에서 보듯이 인간들의 무지한 판단으로 참새를 박멸한 것이 대기근을 초래하게 된 직접적인 원인이다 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참새 박멸로 해충이 증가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사건은 종의 이기성을 무시하고 종의 역할을 왜곡한 결과였습니다. 대기근으로 인한 굶주림과 인명피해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참혹한 재앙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옐로스톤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늑대가 인간에게 유익하지 못하다는 누명을 씌워서 늑대를 소멸했을 때 나타난 생태계 악화와 소멸했던 늑대를 복원시켰을 때 나타난 생태계 회복을 통해서 종의 경계와 역할이 왜 중요한지 인식하길 바라며 실제 사례를 제시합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국립공원으로 바이슨, 엘크, 무스, 사슴, 울버린, 곰, 퓨마, 늑대, 코요테, 여우, 독수리 등 다양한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914년부터 1926년까지 목축업자들은 늑대가 가축을 공격하고 농업에 피해를 준다고 주장하며 늑대 사냥을 허가받습니다. 이 시기에 포획된 늑대는 136마리에 달하며 결과적으로 늑대는 옐로스톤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늑대가 사라진 후 옐로스톤의 생태계는 급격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변화를 주도한 것은 엘크 같은 사슴속 동물이었으며 사슴들은 번성합니다. 포식자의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했던 늑대가 사라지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사슴들은 풀이며 나무, 나무 뿌리까지 먹어치워 숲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나무를 주워다가 댐을 만드는 비버도 댐을 건설할 자원이 없어서 자리를 떠나고 강둑을 지탱하던 댐이 사라지자 세찬 강물에 강둑은 무너졌고 늪은 떠내려갔으며 일정했던 수량은 감소했고 땅은 황폐해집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생존 터전을 잃어버린 동물들은 죽거나 떠나버립니다. 늑대들의 부재로 인해서 옐로스톤의 생태계에 연쇄 피해가 잇따릅니다. 이를 인식한 처음에는 늑대의 역할을 인간의 힘으로 대신하려고 했고 사슴속 동물들의 개체수를 인위적으로 조정하려고 했지만 실패합니다. 사슴속 동물들을 모조리 죽이지 않는 이상 황폐화를 막을 방법을 찾지 못했고 사슴속 동물들을 모조리 죽인다고 해도 생태계 복원을 장담할 수 없었으며 사슴을 죽이면 또 다른 피해가 발생할 것은 자명했습니다. 논란 끝에 늑대를 다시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늑대를 소멸한 지 70년 만에 1995년도에 캐나다에서 데려온 늑대 31마리를 옐로스톤의 라마 계곡에 풀어줍니다. 그 결정은 옳았습니다. 늑대를 투입한 이후에 사슴류의 개체수는 서서히 조정되기 시작했고 황폐해져가던 옐로스톤에는 새싹이 돋고 풀과 나무는 되살아납니다. 풀숲이 조성되자 곤충들과 새들이 찾아오고 비버도 댐을 건설하기 위해서 돌아옵니다. 비버는 나무, 나뭇잎, 나무 가지와 같은 건설에 필요한 재료를 찾아서 댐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늪이 조성되면서 수생 동식물들이 제자리를 찾아서 돌아오면서 옐로스톤의 땅과 생태계는 종의 다양성과 건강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인간의 오만한 판단과 결정에 따라서 한 종의 경계가 흐려지거나 사라지면 그 종이 해냈던 역할은 인간이 대신할 수 없다는 교훈을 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구 생태계의 안정과 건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종의 경계를 존중하고 지켜줘야 할 의무는 인간에게 있으며 그 의무를 실천하는 것은 운 좋게도 높은 지능을 가지게 된 인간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이기적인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사례는 더 많지만 종의 경계와 이기성이 보호되어야 하는 이유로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돗개를 보호해야 할 첫 번째 당위성을 여기에서 찾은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